사쿠라와 맛있는 등심을 먹습니다. 등심, 한우 등심인데, 그 산속 어딘가에 그 전원주택에서 이렇게 취준생, 우리한테 개서민이라고 그랬는데, 자, 이 개서민 음식 먹는 거 좀 봐라. 응? 개서민 음식 먹는 거 구경 좀 해라. 어?
고기를 자르고 있는데 이렇게. 고기를 자르고 있어.
이게 프로 불편해, 그치? 프로 불편해버린 거지, 저 아줌마가. 예, 어딘가 지금 숲속에서 전원주택에서 라면을 먹을 취준생, 우리한테 개서민이라고 한 취준생, 네, 개에게 보내는 영상편지야. 우리 개서민 형님은 지금 소고기 등심 드신다. 맛있게 먹을게. 지금 산속 어디에선가 전원주택, 부모님 집에 얹혀 사는.
뭐 지금 방송 킨 거예요?
아니?
근데 뭐 하시는 거예요?
영상 편지. 맛있게 먹어야지. 사쿠라도 한마디 해봐. 얼굴 안 보이네.
아, 저 지금 고기를 구워야 돼요, 지금.
쿠키님께 한마디만 해줘.
네, 뭐 된장요. 네.
맛있겠다.
이게 안 맞아서 그래요.
고기 꿀맛이다.
빠잖아요. 다 빠져요.
예. 맛있게 고기 먹겠습니다.